안녕하세요. 아둑바둑의 윤서.
라은입니다.
공주님들 어, 밤길 위험하지 않아요?
아, 너무 위험하죠.
아, 엄청 위험하죠.
진짜 누가 잡아갈까봐 채갈까봐 항상 위험하고 다니고 있어요. 조심하고.
노심초사한다는 말이죠?
네.
네.
둘 중에 누가 더 위험한 것 같아요?
저요.
제가 조금 더 위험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밤길 안전하기 위해 호신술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오! 호신술 아피우! 아파!
펀치.
아파!
아, 호신술 배워본 적 있어요?
아니, 없어요.
저는 복싱 조금 배웠습니다.
어, 나도 배워, 배웠는데.
또 이게 하면은 <laughs>
오케이, 맞아줄, 맞아줄게, 맞아줄게. <laughs> 들어와. 아! 아, 진짜 아파. 미치는 거야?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어, 진짜 아파.
아이, 맛보기, 맛보기.
미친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아,
하! 체력은 일단 제가. 어어. 아, 이것은 합기도 보존 연구회.
오,
저는 어릴 때 합기도를 배운 적이 있죠. 오늘은 내가 너의 우위다.
과연, 과연.
당연히 내가 너의 위지. 가보자고.
내가 지금 인데.
아우, 더워.
빰빰빰. 우와, 완전 신기해.
왜? 이뻐? 오! 오!
우와, 이게 뭐예요?
겁나 신기해. 야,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합기도입니다.
여기 <laughs> 빠밤.
<laughs> 마맘. 아니, 근데 매트가 왜 이렇게 초록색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푹신푹신해요, 바닥이.
그니까 애들이 약간 넘어져도 안 다치, 안 다칠 것 같은 매트. 야, 우리 도복인가 봐.
그러니까 완전 완전 이뻐.
검도도 있어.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본 적 있는데요, 어디서?
어디서?
어, 그래요?
나 유튜브에서 봤어.
무슨 유튜브?
뭔, 에, 뭔진 모르겠는데 본 적이 있어.
유튜브에서요? 오, 어디서요?
약간 뭐 추성훈?
<laughs> 추성훈이요?
<laughs> 추성훈 유튜버 <laughs>
아, 추상훈 유튜브에서
추성훈이요?
그런 느낌?
거기서 이렇게 서프라이즈!
네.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주연 배우 느낌은 아니고 좀 잘생기셔가지고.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쪽은 느낌 있다고?
느낌 있는데? <laughs>
그 뭐라고 해서 소표 괜찮아! 막 이렇게 느낌 있다고?
어, 약간 외국인인데 한국인을 어설프게 하는 한국어를 그런 느낌.
아, 죄송합니다. 네, 사부님.
오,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이름, 이름 혹시 기억나세요?
리키?
리키요?
마이키?
어, 마이키.
리키?
영어 교과서에 나오는 모든 이름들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제임스는 아니고, 톰은 아니고요.
제임스? 톰? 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어, 독일에서 온 다니엘입니다.
아,
네. 네.
아, 아 맞출 수 있었네, 우리 이름.
다니엘! 그니까 강다니엘 느낌으로다가.
그쵸. 어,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다니엘 사부님.
아, 네, 반갑습니다. 저 옛날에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네, 거기 나왔었어요.
어, 어, 아, 거기서 봤나 보다. 어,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네네네.
야, 야, 오, 오, 연예인이시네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저도 저도.
아유, 저희야 영광입니다. 네. 그리고 저랑 같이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합기도 그리고 호신술의 세계 알려주는 김태욱 사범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프로기사 고윤서입니다. 스물두 살이고요. 조금 연약한 친구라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고 있겠습니다.
저도 프로기사 윤라은이고요. 저는 스무 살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고프로하고 윤프로라고
아, 네네네.
네, 네, 좋습니다.
불러드리면 되나요?
네.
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사부님이라고 부르면 되나요?
아, 네, 그래,
사부?
사부.
그렇게 예, 불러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도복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사이즈 아마 대충 맞으실 건데 그 도복 혹시 입어보셨어요?
네.
아니, 저는 안
어, 네. 어릴 때 입어봤어요.
어, 진짜요?
입어봤어요.
오, 아, 합기도 배우셨어요?
저 어릴 때 합기도 배워봤습니다. 오, 오, 학년 때 한 일 년 정도?
아, 진짜요?
네.
오, 기대해볼게요.
<laughs>
오, 좋아요. 그럼 띠 매는 거 혹시 기억나세요?
오호!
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오, 좋아요, 좋아요.
네. 대충?
네, 그럼 한번 해보시고, 그럼 이거 고프로 거고, 여기 들어가시면 여자 탈의실 있어요.
아, 네, 저 초록띠였는데 흰색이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번 환복하시고 어, 혹시 띠 매는 거 문제 있으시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내해드릴게요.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갔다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갈아입는 데가 있어요.
네.
네, 아둑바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주로 어, 방송에서 많이 인사드렸던 어, 독일 출신 방송인이자 오늘은 합기도 사범님 다니엘 린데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 오자마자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천팔 년에 한국 왔는데 어, 도착한 바로 다음 날 어, 여기 찾아와서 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여기 같은 곳에서 합기도 교목원에서 수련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은 정말 어, 굉장히 뛰어난 그런 무술의 유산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 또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전통 유산에 대한 관심도 잃지 않고 많이들도 앞으로 수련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호신술 그리고 합기도 이 두 가지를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약간 기뻐하다가 완전 마상이었어요. <laughs> 알아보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반가웠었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은 사실 지금 저랑 굉장히 나이 차이 많이 나셔서 저를 아예 모르시는 줄 알았는데 알고 있었는데 니끼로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살짝 마상이었습니다. 살짝 마음의 상처였지만 이 정도면은 봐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어, 지금 한번 기대해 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생각보다 조금 힘이 있으실 것 같아요. 생각보다 운동 잘하실 것 같고 약간 바둑만 해왔다고 해서 더 열악한 분들 기대하고 있었는데 지금 굉장히 어, 정신력도 강하신 것 같고 자신감 일단 넘치세요. 그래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호신술 가르칠 김태욱 사범님이십니다.
네. 조금 스파르타식으로 할 건데 아까 이제 들어올 때 발재간 보니까 잘 하실 것 같거든요. 열심히. 아, 아무래도 고프로님이 조금 더 소질이 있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아주 잠깐 봤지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낙법 아닌가요? 저 이렇게 옷 입어봤는데 맞나요?
음, 음, 아, 가까이 오시긴 하셨어요. 이제 일단 윤프로는
그쵸?
네.
음,
윤프로 어떤 컨셉이에요?
약간 이런 컨셉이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 북한산 그 클라이밍 장비 그 멜 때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저 아니 여기도 띠를 이상하게 맨 거예요. 이렇게 멜 바에는 차라리 예수님 컨셉으로
예수님
아, 예수님 컨셉이군요.
<laughs> 가자 매봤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네. 굉장히 어, 네, 진보적이네요.
신박하죠?
네네, 신박하고요.
네. 저 완벽하죠?
어, 어, 네, 고프로님은요. 음, 일단 약간 띠 두 개 맨 것처럼 지금 보이긴 한데 이거 잘 하셨고 어, 사이즈가 조금 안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어, 순서도 바꿨고요. 그리고 두 분 혹시 왜 양말 신으셨는지.
네. 발냄새 날까 봐.
아, <laughs> 아,
아, 언니 발냄새가 심하구나.
아니, 발에 땀이 좀 많아서, 에, 혹시나.
아, 그래요? 그거는 저희가 감당하겠습니다. 저희
아,
아,
감당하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다시 한번 조금 매드릴게요.
네.
괜찮으시면은 다시 한번.
저는 꽉꽉 해주시는 거 좋아합니다.
아, 네네, 좋습니다.
네, 제가 허리가 좀 얇아가지고요.
아, 그러시군요.
네네.
네네.
<laughs>
아, 근데 사실 저희가 그 띠 매는 게 조금 복잡해요.
음.
그래서 이게 맨 처음에는 배우실 때는 조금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음.
몇 주 걸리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파란 띠 중에도 아직까지 띠 제대로 가끔씩 못 매시는 분들 계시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어, 그렇게 나오신 분 처음 봤어요. <laughs> 근데 괜찮네요. 네네.
그쵸.
네네, 괜찮습니다.
그래도 패션
제가 한번 매드릴게요.
네. 근데 우리는 머리가 좋잖아?
이렇게 해서.
하루 만에 배울 거야.
그럼요.
잘 봐봐.
네.
당연하지.
이제 다시 풀고 언니가 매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매도록.
오, 이렇게. 저는 하나로 꼈는데 두 개로 끼네요. 오!
이 정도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이 정도.
어차피 하다가 풀어질 것이기 때문에.
아, 그쵸.
어?
어, 잠시만요.
어렵네? 어? 사모님 할 줄 모르시는데요?
저도 헷갈려요, 가끔씩.
이게 매는, 자기가 매는 거는 잘 매는데
<laughs>
네.
해주는 거를
아.
아.
남의 매는 거는 오케이. 아, 오케이.
오.
잠시만요.
오.
네.
오케이. 지금 대충 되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아, 살이 빼야죠. 코르셋 같습니다.
어, 근데 아까 등장하실 때, 어, 발차기 좋았어요.
네.
제가 좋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라은 프로가 좋았어요?
네.
저.
어, 아, 예, 살짝 조금 더 옛날에 약간 그 운동하셨던 거 살짝 티났어요.
당연히 저죠? 제가 조금 더 높이 올라간 것 같은데. 그쵸?
이럴
하!
예.
수가. 지다니.
하지만 걱정 마세요.
아비오! 이 단 옆차기 나 할 수 있어.
오.
아, 근데 이거 좋네요, 확실히. 안 아프네요.
좋죠. 안 아프죠?
잠시만요. 저도
오.
남의 매주는 거,
<laughs>
나도 남의 매주는 거
관장님.
사,
처음이어서.
아래로.
사부님.
음.
아, 사부님, 이거 조금 논란의 여지가
응? 이거 아니.
이렇게 되지?
아니라는데요. <laughs>
잠시만요.
사부님.
죄송해요. 잠깐만 실례할게요.
네.
어, 어, 이렇게 간, 이런 곳에 와서 썸을 타게 될 수도 있는
합기도에서.
오케이.
건가요?
네네.
라, 라나, 라나, 잘 맺은 것 같아?
하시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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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괜찮아? 어. <laughs> 저는 발차기를 잘하는 방법은 윤나은을 앞에 세워두시기만 해주신다면 제가 네, 아주 잘 찰 수 있습니다.
둘이. 아, 쌓인 거 많으시군요. 그래도 아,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파! 발끝에 혼신의 힘을 모아.
근데 발차기 어떻게 하지?
<laughs> 무섭다. 야, 너 주먹 쓰지 말라고.
어, 아니 근데 운동 잘하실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아, 근데요, 합기도에서 주먹 쓰는 거 허용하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권술도 있긴 있는데 겨루기에서는 이제 발이랑 호신술만.
있긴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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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호신술만. 손 안 대는 거죠? 그쵸?
그쵸?
아, 너 손 안 된대.
헐.
기각.
나 그러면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배우시면 돼요. 오늘 배우시면 되고 일단 어, 두 분 아까 발차기 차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정말 어, 가능성 있어 보이고요.
네. 있어요.
그래도 두 분의 체력 그래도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간단한 체력 테스트 일단 한번 해볼 건데 혹시 팔굽혀펴기 해보셨어요?
아, 하나도 안 돼요.
세 개,
가능?
세 개?
세 개?
세 개?
오.
세 개는 가능하지 않을까?
가능?
어, 그러면 고프로부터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팔굽혀펴기 하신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이렇게 저 이렇게.
아, 네네네. 여기서 하시면 돼요.
무릎 꿇고 아니죠?
아, 가능하면 다리 피시는 게 좋은데 힘드시면은 무릎 꿇고 하셔도 돼요.
피고.
가능해?
윤남보단 내가 하나 더 한다. 여기 맞죠? 이렇게.
네네네. 해보세요.
오!
오.
오!
오, 올라가! 올라가!
오.
아, 잠시만. 아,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네네.
잠깐만요.
그래서 두 개 지금 어디 간 것 같아요?
와.
어. 어, 근데 자세가 좋았어요.
탈락!
예.
잠깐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야, 해봐.
어떻게?
아, 진짜 힘들다.
자, 이렇, 이렇게?
아, 안 해보셨군요. 네네.
야, 무릎 펴야지. 무릎
음흠.
이렇게?
펴야지. 그렇지. 이거 좀 각 좀 줄이고.
이렇게?
그렇지. 아, 좀 더 줄여야지. 좀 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올라와! 올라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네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럼 저희 윤프로, 고프로, 팔굽혀펴기 영 개 이렇게 나가는 건가요?
그, 그러면은 발굽혀펴기 사실 좀 어려우니까 플랭크 들어보셨죠?
네네.
아, 플랭크, 네.
네네.
플랭크. 그러면은 플랭크 한번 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버티기 한번 해볼게요.
어?
이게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
사부님은 몇 분 정도 하시나요?
어?
저는 저도 잘 못합니다. 저도 예, 삼십 초 일단 목표로 한번 같이 삼아볼게요.
아, 그럽니까? 삼십 초.
네네네.
아, 같이 하실래요?
아, 같이 할까요?
대결?
같이?
대결?
네네.
어, 좋다, 좋다.
아, 좋지, 좋지.
저희 같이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플랭크 하시.
오케이. 오, 잘 버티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아직 오 초도 안 됐으니까요.
벌써 힘든데.
아, 이게 합기도가 띠를 매는 이유가 있네요.
아, 그쵸.
띠가 배에 힘을 주네.
아, 그렇네.
어, 좋은데?
맞아요.
꽉 조여.
시원하죠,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십 초 거뿐한데?
어.
어, 좋은데? 어, 태웅 사부님 왜 이렇게 말씀이 없으신가요?
네.
힘드시죠?
저는 원래 잘 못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여기까지.
오,
어,
아, 아,
오, 정말 잘하셨네요.
아, 어,
힘들어.
좋습니다.
아,
너무 덥다. 어, 너무 잘하는데, 나?
오, 이
아, 나도 너무 잘했어.
어.
정도면은 진짜 잘하셨어요. 삼십 초는 쉽지 않은데 그거 계속 꾸준히 하시면 나중에 발굽혀펴기도
맞아요. 음.
아, 진짜요?
아,
가능해지실 거예요.
뭐 성인반에서 삼십 초 버티는 사람 몇 명 없죠?
좋습니다. 아, 많아요.
아, 많아요?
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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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laughs> 많은데 그래도 어, 잘하셨어요,
<laughs> 민망.
네.
정말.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차렷 경례.
합기.
합기.
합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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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자, 이제 여러분의 유연성 처음으로 확인해보는 자세입니다.
제가 고백할 게 있습니다. 유연성이요.
네.
초등학생 때 반에서 삼 등을 했어요.
네.
근데 그게 꼴찌에서 세 번째거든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뒤에서 삼 등.
아, 뒤에서 담당이요? 아, 알겠습니다.
네.
뒤에서 삼 등이요?
네.
음.
남자애들까지 다 합쳐서 뒤에서 삼 등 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두 명 있네요.
네네.
어, 저도 고백할
좋네요. 네.
그쵸?
거였습니다.
네.
저는 앞에서 일 등 했습니다.
오, 진짜요? 오, 확인해 볼게요.
오.
가능하면은 뒤꿈치가 땅에 닿는 게 좋아요.
오, 좋아요.
닫고.
오케이, 좋아요.
아, 이, 이렇게 해야 돼요, 꼭?
네, 뭐 그렇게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아.
좋아요. 자, 반대쪽 쭉 앉으시고, 오, 좋아요. 이 정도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흥, 흥.
같은 반에 되게 잘하시는 분들 데려쓰였나 봐요.
그러니까요. 제가 못한 게 아닌데 말이죠.
오, 좋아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 자, 구력 넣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앞으로 숙일게요.
아, 나 이거 진짜 안 되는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나 진짜 잘했어. 저 이거
아,
자,
삼십이 점 나왔습니다.
아, 안 돼요.
삼십이 점이요?
삼십이 센티미터.
오.
아, 저 안 닿는단 말이에요.
오,
자, 호흡을 내뱉으면서 천천히 앞으로 숙여보세요.
후. 아!
어, 좋은데요?
우와, 짱이다.
아!
오, 기대 이상이에요.
이거 나가면 안 돼요.
아니, 잘하고 계세요. 잘하고 계세요. 이 정도면은 잘하신 거예요, 정말.
나 되게 잘해.
좋겠다.
엄청나신데요?
와,
대박이지?
나도 다.
오, 유연성 짱.
오,
<laughs> 유연성은? 고윤성. <laughs>
저는요, 엄마가 이렇게 낳아줬어요. <laughs>
<laughs> 아, 엄마 탓이다? 그래요. <laughs>
어머니가 잘못했네.
아, 우리 엄마 잘못했어? 지금 우리 엄마 뭐라 하는 거야?
어, 어머니가 잘못했네. 근데 우리 엄마는 유연성 안 좋은데?
<laughs>
저는 그냥 타고난 겁니다.
나도 타고난 거다.
어, 방금 다리 옆으로 벌린 거 하셨잖아요.
<laughs> 네.
한번 해볼게요. 저희도 기록을 하는데 제가
네.
아.
도와드릴게요.
<laughs> 이거 저한테 고문이에요, 고문.
조금, 예, 서로 공간 주시고.
오, 고프로님은 진짜 잘하신 거. 윤프로도
좀 치죠?
오.
아, 잠깐만.
괜찮아요.
야, 근데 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시청자분들한테 조금 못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란 말이야.
어이가 없네.
나도 윤나은보단 잘하는 게 있다고요.
어이, 나 안 벌려지는데.
여러분.
제가 도와드릴게요. 좋아요.
안 돼요.
자, 가능하면은 상체 앞으로 너무 숙이지 마시고, 그러니까 너무 굽히지 말고 상체 펴서 이렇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아주 조금. 네.
저 이거 맞아요? <laughs> 저 이거 맞아요?
도와드릴게요.
사부님, 연남 프로 정도면 괜찮은 건가요?
아, 괜찮아요.
아!
정말 지금 거의 처음 하시는 것 같은데.
아! 벌써 아파요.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여기서 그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여보세요.
네.
저, 저 못해요. 잠시만.
괜찮아요. 지금 잘하고 계세요. 오, 좋아요.
아, 왜 저 안 찍어요?
자,
제가 더 잘하잖아요.
아직 이걸로는 안 돼.
아예 아닙니다.
<laughs>
이걸로는, 이건 합기도가 아니야.
알았어. 아, 먼저 사부님들 시범 먼저 보면 될까요?
아!
네, 한번 사.
제일 기본이 되는 발차기고요. 자,
네.
네.
뛰어차기는 그냥 살짝 들어서 사십오 도나 삼십 도 쪽으로 들어서 허리 틀어서 차주면 돼요.
네.
연속 동작으로는
오!
차고 다시 차시면 되고.
오!
자, 간다, 고윤서.
자, 한 분씩 잡아주고,
나야?
간다.
내가 먼저야?
어, 고프로 한번 먼저 해보시고, 해보셨다고
제가 먼저.
이렇게 해서
하시니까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일단
좋아요.
오,
넷!
서. 오케이.
하야!
오.
오, 좋아요. 한 번 더.
맞아요?
네.
파워가 서. 오케이.
하야! 하이!
좋습니다.
잘하는데?
아, 나 좀 치는데?
자, 윤프로 한번 볼게요.
잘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질 수가 없죠, 그렇죠?
그쵸?
자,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리 팀 된 거예요?
아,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한번
화이팅 하시죠!
해서
일단 한번 발등으로 차세요.
예!
발등으로. 네, 한번 해볼게요.
발등으로요?
하나, 둘, 셋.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아요. 자, 왼발을 더 많이 돌리면서 찬다고 생각하세요.
그쵸? 네.
아.
돌리면서.
그렇죠. 한 번 더.
오케이.
하나, 둘, 셋. 자신 있게. 잘했어요. 한 번 더. 자신 있게.
하이야 해줘.
하나, 둘, 셋.
하이야.
오케이. 잘하셨어요.
<laughs> 맞아.
아니! 아, 사
옛날에 합기도 배웠는데 합기도 안 배웠잖아요. 그렇죠?
그니까 이 정도면은 뭐 내가 이겼다.
어.
그쵸?
아, 나 다니엘 사부님 마음에 안 들어.
<laughs>
<laughs>
좋아요. 자, 다음 발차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깥다리 차기.
바깥다리 차기.
바깥다리 차기.
음.
자, 이렇게 섰을 때 이쪽이 안다리,
네.
음.
이쪽이 바깥다리
네.
바깥다리.
음.
라고 해가지고 이제 바깥다리 이쪽으로 이제 차는 발차기인데, 가볍게
어.
보여줘, 보여줘.
쑥 올려서 옆으로.
오! 오! 오!
일단 기본적으로 이 발차기는 머리를 차는 발차기긴 한데 연습할 때는 좀 낮게 해도 돼요.
네. 음.
머리로 쓱 올려서 틀어서 빵 차주고 자세 잡아주고.
오!
자, 해보겠습니다.
아비용!
안 올라가면 어떡하죠?
어, 맞춰서 잡아드릴게요.
<laughs>
고태용 팀 파이어!
무릎 높이도 괜찮아요.
오케이. 자, 셋.
더 자신 있게.
하!
오케이.
<laughs> 이렇게. 자, 무너졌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서.
오케이.
오,
오.
좋아요. 네.
잘하셨어요.
유연성이 확실히
아, 이거 쉽지
음.
있으니까
않네.
오.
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렇게
이렇게.
네. 자, 일! 오케이, 한 번 더.
이거 다리가 아파요.
<laughs> 자, 조금 더 낮게 쳐드릴게요.
조금 더 낮게.
이 정도. 오케이, 조금 더 팡 옆으로 자신 있게 찬다고. 여기 그 고프로라고 생각하고 옆쪽으로 찬다고 생각하면
아, 고프로라 생각하고
나, 나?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잘 차는데, 갑자기?
오, 좀 더 잘 차는데요?
어.
그러니까 고프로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
효과가 있네.
아시겠죠?
<laughs> 할까요?
<laughs>
더 멋있는 거 배우고 싶어요. 약간 소리 엄청 잘 나는 거 있잖아요.
멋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어, 돌려차기.
야!
<laughs>
<laughs>
돌려차기? 돌려차기 배우고 싶어요?
아, 근데 가능해요?
어려운데 도전해볼 만하죠.
돌려차기.
음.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네, 돌려차기 시범 한번 보고 싶습니다.
음.
오!
그런 식으로. 한 번 더 차면
한 번 더.
오!
오!
슬로우 모션도 가능한가요, 사부님?
슬로우 모션 이제 다니엘 사원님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슬로우 모션.
다니엘 사범님!
슬로우 모션.
다니엘!
슬로우 모션 어떻게 차지? 이거?
슬로우 모션.
사실 발차기는 빨리 차는 게 오히려 더 쉬워. 그러면 설명하면서
네.
네.
보여드릴게요. 오른발 앞에 있어요. 오른발 앞에 있고요. 왼발 짚어놓고, 예, 그리고 살짝 돌, 돌게요. 자, 여기서 이쪽으로 보면서 타겟을 확인하시고, 그렇죠. 그리고 다리를 이쪽으로 올려서 이쪽으로 크게 돌릴게요. 그렇죠. 네.
우와.
네, 서로 다치지 마시고.
오, 네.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앞에 있어요. 왼발이 와서 하나.
하나.
그렇죠. 상체 피시고 옆으로 보시고. 오케이. 우리 왼쪽 어깨 있죠? 왼쪽 어깨를 저쪽으로 낮춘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아.
이쪽으로.
오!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아, 내가 또 해? 먼저 해? 너 먼저 해. 오늘, 아, 아니야. 태용 사부님이랑 세트여가지고 같이 해야 돼.
오케이.
저 이제 팀이 됐어요.
어떻게 하는 거지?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음.
거기서 한 발 나오면서 뒤로 돌아.
돌아!
오케이.
들어.
근데 보폭이 너무 넓어요. 조금만 좁히게.
아, 넓어요?
오케이.
아, 계속 뒤로 돌아!
오케이.
하고.
자, 여기 까치발.
네. 네.
오케이. 자, 거기서 아까 다니엘 선생님 설명한 대로 그대로 돌면서 이쪽 어깨가 저 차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이쪽 어깨가
일부러 그랬대요.
내려가면, 네.
저쪽, 저쪽 땅으로 숙이면서, 숙이면서 돌고, 숙이면서.
네.
숙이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거 이제 지금 좋아요.
뭐야?
알겠습니다.
자신감 있게만 차면 돼, 거기서. 발이 맞나? 오케이. 자, 하나 돌고 까치발.
돌고, 까치발.
셋!
오!
오!
대박.
어, 재밌는데?
뭐야, 어떻게 했어?
나 한 번만 더 해봐도 돼요?
한 번 더.
네.
자, 운이 아니라는 걸 한 번 더 보여줘야 돼요.
이건 실력이다. 한 번만, 윤서야, 제발. 넌 실력이야. 어,
오케이.
오발!
진짜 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좋아요.
어, 이런 거군요.
좋아요. 네. 아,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하나 해봐.
잘한다. 왜 잘하지?
나은이 뭐 볼링공 치듯이 볼링공도 이렇게 놓거든요.
하, 하.
공주님처럼 차겠죠. 이힝, 아항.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laughs> 라은 공주 화이팅!
잠깐만. 어떻게 한다고요?
아, 이쪽으로 숙인다고 생각해요.
<laughs> 여기 돌려주는데요, 사부님이 손으로.
잘했어요. 괜찮아요.
잠깐만.
화이팅!
하나,
화이팅!
이렇게 갔다가
이따가 한 번 더 배우겠습니다.
돌고, 오케이. 아예 돌을 쏘고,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차면 돼요.
오케이. 맞아.
자, 한 번 더.
뺨!
조금만 뒤로.
네.
오케이. 자, 도전이에요.
도전 외치십시오.
네. 도전!
하이!
오케이. 오른발 오고 하나, 돌아서고, 오케이.
예. 오!
오케이.
좋아요. 잘했어요.
네.
잘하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에는 하나, 돌아서고,
오호!
오케이. 잘했어요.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잘. 하하하, 귀여워. <laughs> 재민이 같지 않아요?
잘했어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정말 잘한 거예요.
네.
아니, 정말 여러분이 오늘 처음 배우셨, 뭐 옛날에 배웠다고 했지만
음.
왕연이잖아요?
이 정도면 진짜 잘했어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짱이에요.
아, 짱이에요?
네.
아싸.
자, 그러면은
저희 또 뭐 배우나요, 이제?
이제는 나를 오케이.
아차!
잘했어요.
오.
이번엔 잘했어요. 좋아요.
어허허허.
오케이.
어, 저 왜 이러세요? 어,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하차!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오케이.
우와.
오케이.
오.
오!
야, 예쁘니?
어, 잘생겼는데?
그치?
가자!
<laughs>
<laughs> 나랑 같이 가자. 너는 오늘 방송 못해. 나랑 같이 가자.
싫어.
오! 오!
오.
오!
오.
오!